이슬비묵상 이천이십오 년 구월 칠일 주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그날에 주님이 오시면 이라는 말씀으로 데살로니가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바울은 고난 중에도 믿음을 지킨 성도들에게 영원한 안식이 있다고 격려하며 그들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힘있게 살아가길 기도합니다. 나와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재림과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을 믿는 사람은 현재 겪는 고난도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해석하며 끝까지 인내할 수 있습니다. 유혹 앞에서 타협하지 않고 손해를 감수하면서도 정직과 사랑을 실천한 삶이야말로 세상이 감당하지 못할 믿음의 삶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을 믿는 사람은 현실에서 도피하거나 무기력하게 살아갈 수 없습니다. 오히려 그 믿음은 일상에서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영적 긴장감과 책임감으로 우리를 이끕니다. 우리가 하는 일, 시간을 사용하는 방식, 사람들과 맺는 관계가 과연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사람답게 거룩하고 진실한지 매일 점검합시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고난 속에 담긴 주님의 뜻을 알게 하시고 넉넉히 감당할 힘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